누리호 사 차 발사가 밤에 이루어진다고요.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까지 누리호는 항상 낮에 발사됐죠. 그런데 이번 사 차 발사는 최초로 밤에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작년 십이월에 발표된 부탑재 위성 공고문을 살펴보면 사 차와 오 차 발사의 궤도 정보가 이렇게 정리되어 있는데, 이 자료를 자세히 보면 사 차 발사의 궤도는 승교점 지방시 오후 열두 시 사십 분을 목표로 하고 오 차 발사의 궤도는 강교점 지방시 오전 열 시 삼십 분을 목표로 하는 것으로 되어 있죠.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승교점 지방시는 위성이 적도를 북쪽으로 통과할 때의 시간이고, 강교점 지방시는 적도를 남쪽으로 통과할 때의 시간을 말하는데요. 그럼 승교점 지방시가 오후 열두 시 사십 분이라면 발사 시각도 같은 시간일까요? 아닙니다. 누리호는 나로우주센터에서 남쪽으로 발사되기 때문에 승교점에서의 지방시와 발사 시각이 열두 시간 정도 차이가 나게 되는데요. 이번 사 차 발사도 승교점 지방시를 맞추기 위해 발사 시각이 밤 열두 시 사십 분 부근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밤하늘을 수놓으며 올라갈 누리호, 상상만 해도 기대되지 않나요? 이번 발사는 민간 기업이 주도하는 첫 발사라는 점에서 주목할 만한데요. 구체적인 일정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올해 하반기에 예정되어 있다고 하니 함께 기대해보아요.